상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똑같죠? 자, 똑같습니다. 자, 똑같은 악기고 똑같은 모델이고, 자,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두 대의 똑같은 악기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은 지금은 제가 볼 때도 우리 첫 번째 A 악기는 조금은 좀 묵직한 느낌은 있지만 좀 답답한 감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악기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제 목소리가 조금 잠겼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요 최근에 뭐 위에 지방 눈도 굉장히 많이 오고 피해가 많다는 뉴스들 많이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부산도 이제 얼마 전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자, 그래서 굉장히 날씨가 조금 많이 많이 쌀쌀했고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더라도 여러분 너그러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악기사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 이렇게 악기사에 방문해서 저희 2023년 첫 번째 악기 구입 관련된 부분 영상을 보시고 또 많은 분들께서 구입 의뢰를 많이 주셨는데 실질적으로 통화는 많이 했고 상담은 많이 했지만 구입까지 이어지신 오늘 두 분의 악기를 제가 이렇게 직접 골라드리고 이 부분의 내용들 여러분들 꼼꼼히 보시고 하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 이 두 대의 두 분의 악기 의뢰주신 구독자분의 두 대의 악기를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봐드리고 구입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악기, 오늘 이 악기 의뢰주신 분은 지금 폴모리아 PMXA67R 이라는 모델입니다. 자, 똑같은 모델의 악기 두 대를 제가 악기사에 부탁을 드려서 기본 세팅을 해 놓았고요. 물론 일반인들께서는 악기를 내가 구입을 하고자 하신다면 보통은 이렇게 박스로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지금 제가 방금 박스 두 대, 자, 이렇게 해져 있는데, 자, 보통은 악기를 받으실 때 악기사에서 그냥 이렇게 악기를 그냥 바로 택배로 보내주시죠. 자, 근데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악기사와 함께 의뢰를 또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직접 제가 이 포장지 다 뜯어내고, 그리고 악기사에서 전체 검수를 한번 하고, 그 검수된 이 두 대의 악기 중에 거기서도 제가 직접 불어서 악기가 컨디션이 좋은 악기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보내어 드리고 있습니다. 비용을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아닙니다. 일단은 금품을 저는 요구하지 않고요. 여러분과 좋은 인연으로 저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함께 하실 수 있는 작은 인연만으로도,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그 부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의뢰 주신 분은 유재중 구독자님이십니다. 광주 북구에 있으신 우리 회원님이신데, 자, 우리 회원님께서 처음에는 조금 이제 처음 저하고 상담을 하실 때 가격대에 맞는 이제 지금 이 악기보다 조금 밑에 가격대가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자, 근데 또 이리저리 제 악기 소리, 그리고 뭐 우리 구독자님께서 또 이리저리 유튜브도 많이 보셨고, 그리고 저하고 얘기한 끝에 충분히 그 가성비가 나올 수 있는 67R이라는 모델입니다. 자, 이 악기 역시 지금 현재 악기사에서 세일을 하고 있는 악기이고요. 그리고 뭐 물론 우리가 고가의 막 600만원, 700만원, 셀마 같은 고가의 악기를 찾는 거는 굉장히 부담이 많이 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께서 내가 기본적으로 예상했던, 내가 기존에 처음에 생각을 했던 그 가격대 안에서 충분히 가성비 있는 악기를 찾는다면, 자, 폴모리아 E67R 이 모델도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대안 안에서 우리가 악기가 1, 20만원, 1, 2만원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박스채로 물건을 받았는데 만약에 악기가 잘못되어 있거나 하자가 있으면 그 부분 교환이나 반품도 어려우실 뿐더러, 그 다음에 악기사에서는 이렇게 박스를 뜯어내서 자, 그럼 불어보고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세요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건 당연하죠. 자, 물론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는 제 예전부터 제가 악기를 직접 골라드리는 부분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거래를 해왔던 악기사고, 그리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이렇게 악기사와 인연이 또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많이 도움을 많이 주신 부분 한 번 더 그 부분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유재중님께서 의뢰해 주신, 자, 첫 번째 A 악기부터 제가 시연을 한번 해볼 텐데, 자, 일단은 지금은 아까 악기를 세팅을 하면서 악기사에서 기본 검수는 마친 상태입니다. 자, 하지만 이제 이 두 악기 중에 더욱더 컨디션이 좋은 악기로 골라서 제가 혹시 하자가 있다면 그 부분은 피해야겠죠. 자, 우선 제가 A 악기부터 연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 저음부터 고음까지 기본 스케일부터 쭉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아까 처음에 볼 때는 fretless이 조금 문제가 있나라고 생각했는데, 자, 한 번 더 불어보니까 그렇게 크게 문제 없이 좀 나오긴 하는데, 자, 일단은 처음 악기니까 한 번 더 조금 더 제가 뭐 불어볼게요. 지금은 fretless에서 조금 불안했던 느낌은 좀 있긴 한데, 잠깐만요.
자, 저음까지, 고음에서 저음까지 크게 문제없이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불 때는 아무래도 지금 방금 박스에서 꺼낸 악기다 보니까 질이 안 나서 프레젤렛이 아까 잘 안 났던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두 번째 악기도 한번 볼게요. 네, 자, B 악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악기 역시 똑같은 모델, 동일 악기이고요. 자, 일단은 67R입니다. 자, 똑같은 B 악기 제가 한번 불어볼 텐데, 자, 일단 이 악기는 어떤 컨디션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음하고 프레젤렛까지. 자, 이 악기도 문제없이 악기 소리 잘 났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은 제가 아까 앞서 불어봤던 A 악기와 이제 지금 불고 있는 이 악기, 지금 제가 볼 때는 아까 앞서서 검수를 먼저 한번 해 주셨기 때문에 악기 부는 부분은 차이가 없기는 한데요. 자, 일단 약간의 음색에서 조금 차이가 조금 있긴 하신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 분 악기는 조금 깔리는 느낌이고, 얘는 조금 하이로 조금 맞춰져 있는 약간 이런 세팅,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자, 우선은 제가 전체적으로 연주 한번 쭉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두 번째 악기, 자, 똑같은 모델 67R이라는 악기 두 대를 불어보았습니다. 자, 지금 제가 분 B 악기, 그리고 앞에 불었던 A 악기.
자, 일단은 여러분들 보실 때, 자, 물론 외관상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똑같죠? 자, 똑같습니다. 자, 똑같은 악기고 똑같은 모델이고, 자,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두 대의 똑같은 악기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은 지금은 제가 볼 때도 우리 첫 번째 A 악기는 조금은 좀 묵직한 느낌은 있지만 좀 답답한 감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악기는 지금 당장은 컨트롤이 조금 어렵긴 물론 아직 질이 안 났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 고음적인 부분과 좀 시원하게 내뱉는 느낌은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B 악기가 더 좀 있다고 봅니다. 자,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우리 회원님께서 더욱더 좋은 악기를 두 대 중에 더욱더 좋은 악기를 고르실 수 있게 제가 조금 더 유심히 카메라를 끄고 불어보고 우리 회원님께 올려 보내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지금 1월 내가 꿈꾸셨던 모든 계획했던 부분들이 있으시겠지만 막상 아직도 색소폰 구입이라든지 뭐 색소폰 시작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실 것 같습니다. 첫 시작이 정말 중요한데 악기를 구입하고 악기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제가 그 부분은 제 구독자이시라면 누구든지 제가 조금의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나에게 맞는 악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비용 안 주셔도 됩니다. 제가 따로 비용 받고 이렇게 여러분께 악기 골라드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또 좋은 인연으로 여러분과 또 어떤 인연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